오, 봄이 다 왔어. 봄이. 날씨가 완전 따뜻해졌습니다. 오늘은 데이트를 갈 거야. 오랜만에. 맨날 처박혀가지고 막 공부만 하고 이러고 있다가 드디어 간만에 날씨도 좋아졌고 외출이야. 데이트를 가는데 누구랑 가냐면 갈 사람이 없잖아요. 그래서 전 여자친구와 한 오 년 전에 여자친구였던 것 같아. 오늘 조금 데이트를 하러 가겠습니다. 이기주의적으로 나만 즐길 것이니까. 오, 재밌을 것 같아. 자, 슬슬 출발을 해서 일단 전 여자친구를 모시러 갑니다. 정말 어디로 나와 있는지를 모르겠다. 황무지 공원 같은 데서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 이천구 년에 만난 것 같아요. 한 오 년 사귀었고, 그리고 뭐 하여튼 오 년 전까지 여자친구인 사람인데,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어떻게 만나지? 여기서 전화도 안 받아. 고민입니다. 사실은 작년에 우리가 학기 중 관리하면서 학점이 잘 나오고 SAT 시험도 잘 마무리를 됐다고 해서 십일 학년 학부모님께서 선물을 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왔지롱. 뿅! 보면은 선물 해서 왔는데, 와, 나 이런 데 처음 와봤거든 여러분. 진짜 장난 아니다. 진짜 서울 시민들 절반은 여기 다 나와 있는 것 같아. 한번 봐봐. 지금이 경기 시작하기 한 시간 반 전이거든요. 난리 났어. 안에선 도대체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어. 사실 이런 데를 처음 와봐서 조금 신나기는 하는데, 제가 성격이 사실 좀 점잖고 막 이렇게 막 흥분하고 쉽게 막, 어, 막 열광 이런 스타일은 아니라서 오늘 이런 데 와서 응원을 잘 할 수 있을지 좀 걱정이긴 합니다. 근데 같이 온 전 여자친구님께서 어, 잘해주시기를 바라면서, 저는 솔직히 이런 거 이 기회를 주신 우리 학부모님한테 너무 감사드리지만, 사실 집에서 이렇게 티비를 볼 때도 막 그렇게 흥분하고 하는 스타일이 아니긴 하걸랑. 이게 기회를 주신, 표를 구해주신 부모님께 감사합니다 말을 꼭 해야 될 것 같아서 하려고 하는데, 여기 지금 무슨 맥주 행사, 뭐 은행 무슨 뭐 선물 주기, 사진 찍기 행사 너무 많아서 기회를 주신 우리 학부모님 고맙습니다. Thank you. 너무 좋아. 감사해요. 음, 고마워 고마워. 재밌게 놀다 갈게요. 감사합니다. 어디로 올라가? 일로 올라가?
아, 네, 안쪽으로 쭉 들어가세요.
여러분, 이런 거 너무 늦게 와가지고 어쩔 줄 모르고 있는데 조촐하게 좀 미니 뷔페도 준대. 맛있겠다, 맞지? 밥 먹고 놀자 일단. 밥이야 밥. 뷔페를 준다 그래서 음식들을 다 받고 육이오 사변 때 피난 가는 피난민들처럼 바닥에 앉아서 먹고 있습니다. 축구 경기장 처음 와보니까 경기가 어떻게 시작이 되는지, 근데 이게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. 성격이 소심하고 제가 좀 음, 점잖고 좀 사람이 차분하고 그렇지 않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제가 평소의 모습보다 조금 흥분한 것 같아. 사과할게. 아, 여러분, 나 오늘 목소리가 다 쉬었어. 정말 너무 재밌고 내가 이런 성격이 있는지 몰라서 너무 창피하고 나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서 크게 얘기도 못하겠다. 여러분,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 저는 또 내일은 또 좋은 거 공부해가지고 돌아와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. 좋은 하루 되시고 좋아요, 구독 잊지 말고 사랑해, 빠이빠이. 아, 그리고 끝나기 전에 까먹은 게 있어. 아까 내가 오 년 전에 사귀었던 전 여자친구라고만 하고 소개했던 사람, 그때부터 오 년 사귀고 그 다음에는 결혼해서 지금은 우리 애기들 엄마라, 우리 와이프 요기.
바이바이. 도대체 우리는 집에 얼마나 더 걸어야지 갈 수 있는 거야? 아, 어디까지, 어디까지 걸어야 되니?